아이, 모르겠다, 씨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, 아, 오늘은 동해에 왔습니다. 여기 자주 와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장사항입니다. 네. 내항에서 원투를 한번 쳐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저번 영상 학암포 갔다 온 후에 다 다음 날이거든요. 학암포 갔다 오고 그날 하루 아예 푹 잤어요. 푹 자고 잠에서 딱 깼는데 이제 아, 몸이 안 좋다. 생각보다 너무 오래 추위에 있었나 보다. 그냥 편집이나 하자 하고 이제 편집을 하기 전에 핸드폰으로 잠깐 유튜브를 딱 보고 있었는데 유튜브 영상에 원투 정자세라고 해가지고 영상이 하나 있는 거예요. 일 분 삼십 초짜리인가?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어? 가야겠다. <laughs> 원투 하고 싶다 해가지고 네, 그 상태로 그냥 새벽 두 시에 바로 짐 챙겨가지고 달려왔습니다. 네. 근데 오늘 바람이 일단 좀 불어요. 일단 바람이 좀 불긴 부는데 이거 청물 아니에요? 아닌가? 그냥 동해가 원래 물이 깨끗한 건가? <laughs> 와, 이거 청물이면은 나 진짜 큰일 나는데. 이 청물이면 안 돼요. 아, 근데 생각해보면은 제가 동해에 이제 놀러도 자주 오거든요. 여행도 자주 오는데 물 볼 때마다 항상 이렇게 맑았던 것 같아요. 물이 이렇게 맑다고 해서 뭐 항상 청물이라고 할 그건 아니겠죠. 네. 오늘도 원투 때 두 대 펴놨고요. 그때 말씀드린 스네이크, 아, 아니야, 스네이크래. <laughs> 스나이퍼 봉돌채비 이 단이고 천평채비고, 어, 네, 미끼방을 못 찾았어요. 사실 찾았는데 장사항 앞에 있는 저 편의점에서 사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안 샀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학암포 갔다 와가지고 지렁이 한 통 남은 거랑 염장 남은 거 지금 그것만 쓰고 아침에 저기 문 열면 바로 달려가서 지렁이 살 겁니다. 저번에 장사항 와가지고 아기 횟대 한 마리 잡고 아무것도 못 잡았잖아요. 진짜 부디 이번에는 뭐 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제발. 솔직히 강도다리 생각하고서 왔거든요. 뭐 나와주면야 너무 고맙겠지만 뭐 안 나온다고 해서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도 뭐 열심히 쑤시다 보면 언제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?
네, 좀 의외인 게 내항이고 외항이고 간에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. 음, 날이 그렇게 막 굳지도 않거든요? 설마 청물이어서 그런 건 아니겠지? 아니야, 그런 생각 하지 말자. 아마 날이 추워서 안 오셨을 거라 생각됩니다. 어휴, 바람 왜 이렇게 심해. 뭐 의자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? 와! 오징어 끝에 진짜 누가 엄청 졸렬하게 한 입 씹어 먹거든요? 누가 봐도 복어네 이거. 네, 외항으로 왔습니다. 오늘 파도가 좀 쳐요. 물이 그래도 막 엄청 생각했던 것만큼 맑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걸 맑지 않은 걸 좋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는데 <laughs> 오늘은 그래도 저번보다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파도가 치는 날에는 또 진짜 운이 좋으면은 감성돔이 물어줄 수도 있으니까, 예, 기대감이 조금은 있어요. 조금은. 예, 그때보단 있어요. 편의점 가서 지렁이 다섯 마리 사니까 사장님이 갑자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사요? 이러시길래 아, 내일까지 할 겁니다 하니까 혼자 왔어요? 그래서 예, 혼자 왔어요. 그러니까 사장님이 기겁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아니었구나. 뭐야 이거. <laughs> 와, 이 세상 작은 돌도다리 한 마리 잡혔어. 와, 진짜 너무 작다. 사람들이 말하는 깻잎 사이즈 잡혔어. 센 깻잎. 하, 여기다 그냥 바로 항정살 올려가지고 쌈장에서 그냥 싹 싸먹으면 딱 끝이겠네. <laughs> 얘 너무 작으니까 바로 살려주겠습니다. 아, 그래도 깻잎이고 자시오간에 뭐가 잡힌 게 진짜 너무 다행이다. 일단 고기 얼굴을 봤죠? 입질도 뭐 너무 얕긴 했지만 보긴 했죠? 서해에서 스물한 시간 동안 해서 아무것도 안 잡혔는데 지금 한 네 시간 됐나? 아, 예, 바람이 자꾸 뒷바람이 부는데 원래 저 끝에서 했었는데 저 모래사장 쪽으로 웬만하면 던져가지고 도다리를 좀 노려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바람이 이제 너무 심하게 불다 보니까 파도도 그렇고 라인 텐션이 자꾸 안 잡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, 끝이라고 해야 될까? 예, 끝으로 왔습니다. 예. 여기서도 그래도 도다리가 잡히긴 할 테니까 뭐 도다리가 진짜 아예 모래사장에만 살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서도 도다리를 잡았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아까 지나가시던 현지분이 여기 낚시하기 괜찮다고 여기 포인트라고 추천해 주셨으니까 일단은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계속 까딱까딱 거려가지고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이 정도 바람에 파도에 조업 나가시는 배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와, 방금 요 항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조업 나가러 가셨는데, 와, 배 안에 막 물이 밀려 들고 해도 그냥 막, 하, 진짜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진짜. 바람 살짝 잠잠해졌다. 이때 텐션 잡고 어떻게든 끌어올려야 돼. 에? 아, 진짜 미쳤나봐. 진짜.
한 마리도 안 잡으셨나 봐요.
도다리 한 마리 잡았어요.
아, 그래요?
너무 작아서 보내줬어요. 손바닥, 손바닥만 해요.
아. 너무 잡히는구나. 티비한테 갖다 놓으셔야 되겠네.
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나와의 싸움인가요?
네? 아, 당연하지요.
어, 그쵸?
네. 아! 왜 그러는 거야? 바람이 다른 데로 부나? 어, 바람이 너무 심해서 핸드폰이 자꾸 넘어져가지고, 어, 핸드폰 빼놓는 사이에 가자미 도다리 한 마리 물었는데, 요거 참가자미거든요? 조그맣긴 한데, 배 쪽 노란 거 보이시죠? 네, 요러면 이제 참가자미입니다. 요거 조금 해서 바로 살려줄게요. 어, 지금 이거 바람 소리 묻혀서 들릴지 모르겠는데 바람 너무 심해서 더 이상 여기서 낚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. 일단은 예, 바람을 좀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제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네, 이동을 해서 여기 대포항. 저는 대포항이 저 큰 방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큰 방파제만. 근데 여기에 기역자라고 해야 되나? 이 조그만 방파제가 하나 있더라고요. 여기를 전 처음 와봤는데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차도 가져올 수 있고 안전하고 일단, 예, 그리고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되게 편하고 화장실 없는 것 빼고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후기를 보니까 진짜 뭐가 안 잡힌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도 일단 처음 와본 포인트고 포인트 자체가 너무 괜찮으니까 한번 낚시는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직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를 못 정했어요. 고성 쪽으로 갈까 아니면 강릉 쪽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그것도 지금 여기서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아, 근데 확실히 장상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진짜 솔직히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. 한 칠 킬로미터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바람이 안 불어요. 아, 불긴 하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 와, 아까 거기는 진짜 이제 방파제에 딱 서 있으면은 바람 때문에 이렇게 자꾸 밀려나가요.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밀려나가요. 미친 것 같아 거기는. 진짜 이상해. 서해는 모르겠어. 서해는 엊그제 갔을 때만 하더라도 밤에는 영하 오, 육 도, 낮에 따뜻해봤자 한 일, 이 도? 근데 지금 보니까 구 도라고요. 구 도. 그러면은 뭐, 아, 이거 타 죽겠는데 이거? <laughs> 너무 뜨, 뜨겁게 입으면? 뭐가 자꾸 치냐 이렇게. 아이, 모르겠다 씨. 아이, 모르겠다 씨. 예, 강도다리 한 마리 나왔거든요. 예. 아니다. 근데 아까 장상에서 봤던 참도다리, 참가자미나 돌도다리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예. 얘네 금지체장 있나? 모르겠네. 일단은 킵해두겠습니다. 일단은.
확실히 연질 때는 이런 게 강점인 것 같아요. 이 정말 작은 입질도 볼 수 있잖아요. 솔직히 이거 경질 때였으면 못 봤을 거예요. 근데 저만한 크기의 입질을 굳이 꼭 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저런 건 사실상 자동빵이 맞죠? 네. 아까 강도다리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강도다리는 금지체장도 없고 금어기도 없더라고요. 쟤는 뭐 망두어인가 봐요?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갓 태어난 강도다리조차도 먹을 수 있나 봐요. 아까 제가 봤을 때 딱 한 뼘이었어. 이십. 네, 보통 이제 기본적인 가자미 금지체장이 한 십오, 십칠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럼 사실상 이십이면은 먹을 수 있는 사이즈긴 한데, 아, 솔직히 이자 누구 코에 붙입니까? 양이 좀 많으면 몰라. 일단은 고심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 저 포함해서 네 팀 정도 계세요. 근데 진짜 전체적으로 다 그냥 입질이 없네요, 여기는. 물론 낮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보통 이제 밤에 잘 잡히니까 원투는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, 아니 동해 성대랑 횟대랑 흔하지 않나? 왜 안 잡히지? 성대는 무슨 거제 가서 잡고, 횟대는 장사항에서 열네 시간 해가지고 나오고, 뭐야 이게 도대체. <laughs> 왜 이상해요. 내가 이상한 건가? 제가 이상한가요? 저는 솔직히 지극히 평범하다 생각을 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. 하... 네. 바람이 너무 심해서 카메라가 정말 여러 번 넘어졌어요. 근데 마이크가 반파되기 직전이라 가지고 겨우겨우 어떻게든 카메라를 켜긴 했습니다. 지금까지 계속 여기 있었어요. 원래는 저 조금 더 우측에 있었는데 저쪽에 자리가 조금 애매해가지고, 예. 애매하다기보다는 저쪽에서 계속 이제 입질이 너무 안 와가지고 자리를 옮기면 좀 나을까 싶어서 왔는데, 와, 바람 또, 또 난리네. 어, 바람 미쳤습니다 진짜. 아, 진짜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로. 솔직히 얘가 조금만 더 컸으면은 한 이, 삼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제가 먹겠다는 생각 확실하게 가질 텐데 너무 애매해요. 진짜 딱 이십이에요. 딱 이십. 딱 이십인데 아, 이제 못 먹겠어요. 솔직히 요 손바닥만한 거 먹어서 제가 뭐 하겠습니까 이거? 어? 요 손바닥만한 거 먹어가지고 얘 그냥 살려주겠습니다. 솔직히 여기서 더 잡히지는 않을 것 같고, 잡힌다 해도 뭐 요만한 사이즈일 거예요. 나중에 더 커서 우리 식탁에 올 수 있도록 살려주겠습니다.
아이고, 물통에 오래 있는다고 수고했다. 가시오. 와, 뒤도 안 돌아보고 진짜 쌩가네. 갑자기 살려준 거 후회되는데. 네, 일단 뭘 하더라도 밥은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, 네. 밥 맛있게 먹고 이제 <laughs> 낚시를 가려고 그랬는데 그 물치항을 가려고 하니까 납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있는 청호동방파제라는 곳을 또 찾아서 또 갈라 그러니까 거기도 납금이래요. <laughs> 그래서 아쉽게도 아래로는 내려가기 힘들 것 같고 우리 그냥 위쪽으로 아예 고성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공현진항은 어차피 네, 낚시를 내항은 하기 힘드니까 네, 아예 거진항으로 가겠습니다. 가진항이었나? 거진항이었나? 가진항이었던 것 같은데. 예. <laughs> 아무튼 아 근데 낚시는 내일 하겠습니다. 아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해서 진짜 너무 심해서 아무것도 못해요. <laughs> 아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습니다. 예, 일단은 가서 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